파리스 드로메. 얘 끌어서 무력화시키고요. 그러니까 이게 어려우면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. 궁을 이제 타겟팅해서 드래그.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딜러 물고 오면 됩니다. 일단 어 깜짝이야 배에 먼저 사고요. 이거 원딜 키우는 거야 지금. 그러니까 원래는 미드로 가는 게 좋은데 미드 한번 가볼까? 이거 제가 미드 갈게요 카사는 미드가 좋아요 일단 카사 배회사고 간단하게 1스평 인장은 마법사 의 인장을 그니까 러 인장이 없어서 이거 들었는데 레벨이 낮아서 1스평 1스킬 범위 안에서 쓰셔야 되구요 서포터 인장이나 음... 마법사 인장 둘중 하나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서포터 인장 루비가 캐리력이 많이 떨어져서 그리고 거 우리 팀이 챙길 수 있도록 리쉬 뺏겼나 설마? <목소리> 맞지 <목소리> 필수평? 아! 실수했.. 아, 이가왜안 써지지? 아, 이건좀 크게 실수했네 아. 이가 바로 안 나가네. 전멸 좀거겠다신신은은저저기레인거이 어 있으니까 거 이거. 이거. 물 물... 이거. 신거 이거. 이거. 사례배리잖아. 각만들어주고 못하면 진짜 <목소리> 오브레! 궁 찍기 전까지는 일스 평 일스 일수 친 다음에 평타 활용해서 <목소리> 하시고요. 궁 찍으면 이제 편해. 탱커가 잘하면, 서포터나 탱커가 잘하면, 그 게임이 무난한 go, 게, <웃음> 아니, <웃음> 라이너 탓을 하는 게 아니라, 이스평. 살가궁 찍히죠? 그러면일스 궁으로 당겨오고 궁은, 이제 웬만하면 팀 지키는 느낌으로 암살자 묶어주면 편하구요. 가능만 하다면, 이제, 전멸궁이나 이런 걸로 상대 원딜. 그레인저 같은 거 있죠. 이런 거 묶어오면 됩니다. 법사나? 딜러 묶어오는 게 가장 좋아요. 쉽게 쉽게. 티그는 요즘, 아, 근데 티그는 세례 들면 좀 많이 약해지긴 해서, 괜찮긴 한데, 첫 번째 템으로 요거. 그림자 가면. 요거 키고, 다가가면 이제 안 보여요, 잘. 그렇기 때문에 이거 키고 다가가서 궁 써주면 좋다는 거. 생방인데, 자세하게 설명을 어, 받고 싶어 하셔서. <laughs> 자, 이거 숨 끌고 와서. 잡을 수 있도록. 자, 궁쓴 다음에 방금처럼 점멸 써서. 더 많이 끌고 올 수도 있고 전면에 들어가야 됩니다. 이거 때문에 게임이 되게 무난하죠? 아무래도 아, 어쩜 그냥 탑 먹고 더 빨리 뛸게요. 어차피 우리 팀탑 동선 아니니까. 뭐야? 뭐야? 와... 느려진 뭐지? 아, 이거 같구나. 레프터 진짜 아쉽네. 나, 근데 그림자가 면 뽑았으니까 캐리 이번에 레드 버프 생겨가지고 좋아요. <웃음> <웃음> 뭐야? 뭐야? 왜 그래? 왜 그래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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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이고 당겨서 존슨 궁은 내가 돼? 야, 왜안 맞아 주아주존요존은내은 맞아야 아야거 이거, 안맞아 존이 궁은 항상 탱커왜아왜이 아, 이거, 이니시... 이 싸워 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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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대신 맞아주고 카자 공은 웬만하면 이제 딜러한테 <laughs> 야 거기서 써라 스킬이다. 그리고 공궁궁줘 공 빼면서 있다가 아, 얘라도 끌려했는데딱그 타이밍에 그록이 로그이... 일를 <laughs> 돌려서 실패네요 슬프다. 그리고 제가 요즘 해보면서 느낀 게 선택은 불멸으로 이거 간 다음에 불멸 가면 그나마 괜찮은 것 같아. 요 아. 쿵 아꼈다가 그래도 못 못하거나 적한명 있을 수 있거든 암살이나 약간 딜러한테 걸게요 <laughs> 그건 아닌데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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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가요 아, 이게 확실히 죽일 수 있으면 그냥 물고 오는데, 그게 아니야, 지금. 이럴 때에는 그냥 들어오는 거 묶으면 돼요. 지금 상황이, 푸킹을 맞고 피가 까지 까이거나, 난감하잖아? 상황이? 이럴 땐 굳이 무리해서 들어가는 것보다, 약간 정, 정 무리하는 거 캐치해서, 다야 돼요. 이런 거 이렇게 하면 아주 그냥 그레인저 신나 가지고, 어, 카자 욕을하 겠죠？그러니까 은폐 이거 써 가지고 인신 쓰고그레 인저 나숨끌고 오면, 어. 어, 누굴 키워야 이기일까 클로드. 클러, 근데 명준님 보고 계신 거 맞아요? 나안 보고 있으면 나 뭐하러 하고 있는 거니? 보고 계시죠? 그리고 우리 팀, 우리 팀이 이렇게 라인 밀어줄 때는 부시 같은 거 들어가서 시야 밝혀주는 게 좋아요. 상대가 오고 안 오고 하는 거. 아 보고 계시. 다행이네요, 정말. 눕고 바로 이런 식으로 카자가 캐리력이 정말 탱커 중에서 좋은 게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. 이런 것 때문에 저거 못하면 화날 것 같아. 마나 없으니까 싶었다가. 아, 화나 없으니까 질것다아아 화나. 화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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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안돼 야 이거 클로드 키우자 바로 기다려서 궁 궁궁 연타가 없네 궁이 아 아비다 야 이건 야 이건 대, 아 이거 마, 대신 맞아줘도 죽는 거라 내가 내가 맞았어야 됐나? 아, 클루즈가딱 맞았네. 네, 저. 걸 그러니까 이거, 뒤쪽으로 가서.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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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영주 가 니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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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따야돼? 에스미라다한테 끌고오면? 따겠죠? 이커터 운영 바텀 안밀렸고 상대 조합보면 그레인저 순이기 때문에 물방템 물리방어템 쿨감도 갈겸 여거가면 좋을것같아요 무리하는 거? 그래 이제 맵좀맵좀맵좀 보자, 얘들아. 아우 못할 뻔했어와 딜은 당연히 안 나와요, 얘는 탱템을 가기 때문에. 궁잘 걸고 어그로 끌어주고 그게 역할이라 보면 돼요. 카자는 지금 딜템 가는 거보다 여기 훨씬 유율이잘 나오고 훨씬 좋기 때문에 그리고 전광석화는 전 개인적으로 좀 비춘 게탱 역할을 많이 못 해요. 그거 하나 가면 클로드 지켜요. 그리고 후반에 약간 원딜 같이 지키면서. 와. 아네제말는 파이팅. 좋아, 좋아. 불매 가는 이유가? 이런 것 때문에. 생가하니까 약간 답답함이 있다. 뭔가 더 잘할 수 있는데. 다시 한번 그레인스나 순이나 하리스나 딜러. <laughs> 초심을 뭐 조심해 찾아요. 뭐뭐 때문에? 조심 조심 조심. 그리... 클로드 좀잘 크고 있으니까 클로드 쪽으로 한번 가줄게요 지금. 클로드 한번 잘리면 게임 힘들어지니까. 아 이거 물고 오기가 참 애매하다. 이거 죽으면 물고 올 거리라 후회가 되잖아. 아니 뭐해? 탱이는 <laughs> <아하. 웃음> 아... 원래 이런 존재긴 하지만 이거는 좀 아닌데. <laughs> 전멸 13초. 올고 올수 있긴 한데 조금만 더힘 있을 때 시작해. 아 애매해 지금 끌고 와도 오히려 한타가 우리 쪽으로 손해가 볼수 있기 때문에 제피도 애매하고 조금만 더 각을 보다가 피가 애매한데. 아 아니. <laughs> 자, 이제, 불멸있으니까 저기 입털. 어, 잠깐만, 템왜 이래? 어, 뭐야? 슛 나갔어? 아, 카사 때문에 나갔네. <laughs> 아무 연관 없습니다. 이런 거 치고 있을 때, 그걸 시야 봐줘요. 몇명 오는지 전승 j 오니까 전승 n 맞아줘 준비. 이이 뭐야? 야데왜팀 팀이 이게 돼 있죠 이게 아니라 n 거 여거... 하리스 별로 안 무서우니까 마방템 가지 말고 물방템만 좀뚫 o h n 고 시야 밝혀칼면 아무래도 우리 팀이. 하고 희한히 실려다가 자꾸. 아리스 들어오면 얘 예, 끌어서 무력화 시키고요. 그러니까 이게 어려우면 드래그를 하시면 돼요. 궁을 이제 타겟팅해서 드래그. 이 드래그를 해서 Loss. 딜러 밀고 오면 됩니다. Where I go. 순위, 나가긴 했지만, 우리 팀 나간 거나 다름없는 친구들이 좀 있어가지고. 이제는 이기는 거는, 카자궁이, 이렇게. 근데 이거는, 그, 4대5였으면, 5대5였으면 졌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4대5, 4대5더라도, <laughs> 결국 질수 있던 게임이, 어, 다행히 이제, 딜러만 딱 물어주면서, 이겼네요. 딜량도 뭐 풀탱템 갔는데 52,000. 탱을 가면 자동으로 좀 딜이 박혀요 이게 1수 아무래도 계속 치니까.